벙커원교회 교우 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지요? 시월 십삼일 목요일 새벽 보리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낮아짐으로 부요하게 하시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의 본문은 고린도후서 팔 장 팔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이 말을 명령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의 열성을 말함으로써 여러분의 사랑도 진실하다는 것을 확인하려고 하는 것뿐입니다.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부요하나 여러분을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가난으로 여러분을 부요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 일에 한 가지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일은 여러분에게 유익합니다. 여러분은 지난해부터 이미 이 일을 실행하기 시작했을 뿐 아니라 그렇게 하기를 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이 그 일을 완성하십시오. 여러분이 자원해서 시작할 때 보여준 그 열성에 어울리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그 일을 마무리 지어야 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각자의 형편에 맞게 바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없는 것까지 바치는 것을 바라지 않으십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을 편안하게 하고 그 대신에 여러분을 괴롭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평형을 이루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넉넉한 살림이 그들의 궁핍을 채워주면 그들의 살림이 넉넉해질 때 그들이 여러분의 궁핍을 채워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 평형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하기를 많이 거둔 사람도 남지 아니하고 적게 거둔 사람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다 한 것과 같습니다. 아멘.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기근에 처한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일에 열심을 내고 있는 마케도니아 교회의 소식을 전합니다. 그들은 가난에 쪼들면서도 성도를 구제하는 은혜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간청을 했고, 그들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까지 헌금을 했습니다. 바울은 명령을 하지 않고 마케도니아 사람들의 열성을 전함으로써 고린도 교회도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라고 권면합니다.
지금은 마케도니아 교회가 본이 되어 보이지만 사실 이 일은 고린도 교회가 일 년 전부터 간절함을 가졌던 일임을 바울은 상기시킵니다. 또 바울은 헌금 활동을 시작할 때부터 함께했던 디도를 고린도 교회로 보내며 이 모금 활동을 마무리 지어달라고 부탁합니다. 주목할 것은 바울은 구제를 권면하는 데 있어 헌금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은혜, 교제, 섬김, 사랑의 증표 등의 표현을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헌금을 성령의 여러 은사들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한 사역의 하나로 보았습니다. 또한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상기시키며 구제의 당위성을 설명합니다. 구 절입니다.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부요하나 여러분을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가난으로 여러분을 부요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성육신을 통해 모든 부요함을 버리시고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과 같이 그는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가난을 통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부요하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주신 부요함은 차별하지 않고 서로를 존중하는 새로운 관계, 또 진리를 깨달은, 어, 진리를 깨달음으로 인한 내적 풍요, 그리고 죄로부터 해방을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이것들은 정신적인 부분이겠지요. 하지만, 어, 공동체의 상부상조로 인한 경제적 풍요 또한 그들의 부요함의 한 부분이었을 것입니다. 이제 그들의 부요함을 나누어야 할 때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또한 구제를 행할 때 형편에 맞게 하라는 당부도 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각자의 형편에 맞게 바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없는 것까지 바치는 것을 바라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바울은 마지막으로 구제하는 것은 평형을 이루기 위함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지금은 고린도 교회가 자신들의 넉넉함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의 궁핍함을 채워주지만 언젠가 예루살렘 교회의 형편이 나아지면 도리어 고린도 교회의 궁핍함을 도움으로써 평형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출애굽기 말씀을 들어 광야를 지나는 동안 하나님이 내려주신 만나를 거둠에 있어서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한 은혜가 광야 같은 이 땅에서도 있을 수 있음을 전합니다. 바울은 위와 같이 고린도 교회에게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구제를 권면하면서 헌금의 원칙에 대해 말을 했는데요. 그 원칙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그리스도를 본받아 구제를 행하라는 것입니다. 둘째, 형편에 맞게 기쁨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셋째, 구제는 평형을 이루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광야의 만나 공동체와 같이 교회 공동체는 건강하게 지속될 수 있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연말 보증금 인상이라는 과제를 안고 있는 우리 교회의 상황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위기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능히 극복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번 위기를 통해 낮아짐으로 부요하게 하시는 은혜를 체험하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를 통하여 남지도 모자라지도 않는 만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낮아지심으로 부요하게 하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나눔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